아, 엄마도 모르겠다네요. 그러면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도는 포도야.
다시 이쪽에 풀밭이 있고요.
그 뒤에 포도.
여기 예쁜 곳이 많습니다.
저기 저기 포도 포도 포도.
저기 뒤에 있는 덩쿨, 여러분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덩쿨이 있습니다. 저기 잡초 아니고 포도라고 합니다. 포도. 포도 덩쿨이 저렇게 자라는군요. 지금도 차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알록달록한 것들은 꽃입니다.
야, 그렇게 길게 찍어갖고 올려?
이기로 나뉘었어. 이거 핸드폰 분야 때문에.
심어놓은 거 뭔지.
심어놓은 것이 뭔지 모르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laughs> 복 많이 받으세요. 랑이 여러분, 저쪽에는 아파트가 많은데 이쪽에는 단독주택과 빌라가 많습니다. 여기 내려가면 <laughs> 풀숲과 함께 여기 내려간 계단이 있습니다. 제가